안녕하세요. 동기부여 뒤집기입니다. 이 찬물 샤워는 유행이 지난 지가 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냉정하게 바라보실 것 같은 느낌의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자기개발 툴이 아닌데 자기개발 툴화 되어서 유튜버들에게 퍼다 날렸습니다. 물론 찬물 샤워는 사기가 아닙니다. 오랜 기간 많은 과학적 실험들이 뒷받침되었고 키토제닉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등보다 더 공인된 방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물 샤워가 마법 같은 변화를 가져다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전반적인 개선이 있거나 없을 수도 있는 것이지 무슨 한 달 만에 괄목할 정도로 피부를 탱탱하게 하고 감기 한번 안 걸리고 머릿결이 좋아지고 의욕이 엄청 높아지고 그런 마법이 아닙니다. 그런 게 있으면 인류 역사를 뒤바꿀 것입니다. 그런데 찬물 샤워가 이렇게 동기부여 영상들에 많이 쓰인 이유는 미국의 성공학 산업에 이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억만장자들의 모닝 루틴 이런 걸로 소개되면 미국의 자기개발 유튜버들이 그냥 갖다가 퍼다 날라서 챌린지하고 관련 자기개발서가 나오고 좀 있으면 국내 유튜버들이 갖다가도 베끼고 오래 해본 척 한 달 만에 장점 몇 개를 느꼈다면서 구라를 칩니다. 이건 아주 오래도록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그 툴의 빈칸에 아무거나 갖다 집어넣어도 대중들을 속일 수 있습니다. 뭐 백만장자들은 아침에 다 똥을 싼다 이렇게 해서 아침에 똥 싸기 챌린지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다 비즈니스이고 도매 시장을 둘러보다가 오, 이 상품 좋다, 한번 팔아봐야겠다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당연히 장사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 진심이 아닌 콘텐츠를 자꾸 만들어내는 것이고 그 문제의 원인은 전업이거나 자기 소득의 중대한 한 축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느껴보는 방법은 유튜브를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팁을 좀 드리면 무슨 챌린지 하는 놈들은 웬만하면 그런 경우이고 한 달, 100일 해보고 느낀 점 이런 거는 아무 효용이 없습니다. 자기개발서랑 비슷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봐서 연예인 덕질할 때와 비슷한 효용을 얻는다면 상관이 없지만 본인 실천에 긍정적인 영향은 전혀 없습니다. 흥분해서 비판이 길어졌는데 찬물 샤워가 자기개발 툴화된 가장 큰 이유는 도파민의 상승 때문일 것입니다. 찬물 샤워로 인한 도파민의 상승은 이전에 말해오던 피크가 아니기 때문에 베이스라인을 해치지 않고 점진적인 상승과 몇 시간 정도의 지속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짚고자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도파민이 상승한다고 알려진 행위들이 평균적으로 그만큼 올랐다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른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담배, 섹스가 베이스라인에서 2배 급등한다고 하는데 그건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지 사람마다 급등하는 정도가 다른 것처럼요. 찬물 샤워의 효능 두 번째는 체온을 상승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의 체온 바이오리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 체온은 기상 약 2시간 전에 가장 낮고 기상 직전 급등한 다음 늦은 오후까지 서서히 상승하다가 저녁부터 자면서까지 서서히 떨어집니다. 찬물 샤워는 하고 난 후 체온을 올리기 때문에 아침에 체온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더 빠르게 몸이 액티브해지도록 하는 것이죠. 그런 원리로 당연히 저녁에 하면 수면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 효능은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되어서 주의 집중력과 기분 향상, 운동과 능력 증가 등이 발생합니다. 그 중에 기분이 좋아진다고 번역하기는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학교 때 과제 제출 2시간 전에 벼락치기로 초몰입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도파민과 아드레날린이 막 나오고 평소보다 높은 집중으로 해낼 것입니다. 네 번째 효능은 면역력 증가인데 찬물 샤워는 단기적인 스트레스로 작용하고 이는 면역력을 높입니다. 여기서 코르티솔을 거의 상승시키지 않는 좋은 스트레스, eustress와 나쁜 스트레스, distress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짚어볼 효능은 기초대사 증가입니다. 앞서 말한 노르에피네프린이 우리 몸에 축적된 흰색 지방과 반응해서 이를 갈색 지방으로 변환시키도록 도와주고 이것이 기초대사량 증가를 유발한다고 합니다만 당연히 큰 대사 증가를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이 또 다이어트 유튜버들한테 이용당하기 때문에 경계할 만합니다. 예전에 조던 피터슨과 찬물 샤워의 아버지 윔 호프가 대화하는 영상이 있는데 피터슨 교수가 얼마나 차갑게 해야 하냐고 물어보자 윔 호프가 그냥 차갑게 하라고 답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And then just to cold.
How cold?
Turn them to cold.
이런 부분을 비판할 수도 있지만 이 찬물 샤워가 개인마다 적용점이 판이해서 다 포괄하는 기준을 제시하기가 어렵습니다. 15도 언저리의 온도에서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있으니 처음부터 너무 얼음장 같은 물로 이상한 동기부여에 빠져서 하지 말고 적절하게 조금씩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에 대해서도 무슨 10분, 15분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처음에는 30초만 해보고 적응되면 2, 3분, 길어봐야 5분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찬물 샤워가 아드레날린과 도파민을 상승시켜주고 일시적인 급등, 피크가 아니기 때문에 건강한 의욕 상승인 것은 맞지만 방 안에서 비디오 게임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공부를 의욕적으로 할 수 있는 마법은 아닙니다. 사실 의욕적으로 잘 실천하고 있다면 굳이 찬물 샤워를 추가할 필요도 없으며 세상에는 이런 툴 없이도 잘 실천하고 성취를 내어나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찬물 샤워하고 간헐적 단식하고 뭘 해도 유전자 앞에 인간의 의지와 노력 따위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으며 적절한 전략으로 습관화를 해낸 사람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제가 유전자 얘기를 하면서 다같이 패배주의에 빠지자는 게 아니라 적절한 전략으로 습관화를 하는 게 찬물 샤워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찬물 샤워가 인생을 바꿔줄 것 같은 기대가 든다면 간절함이라는 안 좋은 감정이 생긴 것이고 도파민 관리가 안 됐을 것입니다. 찬물 샤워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툴입니다. 아직도 가끔 제 채널에 그래도 노력이라도 해보는 게 낫고 그래도 의지가 중요하고 책을 가까이 해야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방법을 바꿔보기 싫고 게으른 것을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10년째 다짐 실패 반복하고 성취가 없는데 제발 생각의 패러다임을 좀 바꿔보십시오. 정말 씁쓸한 현실이지만 유전자와 환경으로 인해 성취를 잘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정말 자신의 방법에 확신이 있고 성취를 잘 해나가고 있다면 왜 제 채널에 와서 반박 댓글을 쓰겠습니까? 좀 유치하게 말했는데 전반적으로 좋은 루틴을 갖고 계시다면 찬물 샤워를 한번 추가해보시고 괜찮으면 몇 번 더 해보고 그래도 괜찮으면 루틴화를 시도해보시고 개인에게 맞게 적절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앞선 이야기들을 보면 제가 찬물 샤워를 하기 싫으니까 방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으로 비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은 제가 1년 넘게 찬물 샤워를 즐기고 있다는 것으로 방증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감기가 실제로 좀 덜 걸리는 것으로 면역력의 상승을 체감했고 의욕 상승도 체감했는데 저는 유전자상 그 부스터가 별로 길진 않고 한두 시간 내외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감기가 덜 걸리는 것도 다른 요인 때문일 수도 있고 제 느낌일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십시오. 사실 저는 지금 안 하면 조금 하고 싶은 수준인데 그러다 보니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에서 무리하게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거니까 중독돼도 뭐 좋은 거지 라고 할 수 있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안 하고는 찝찝한 상황이라는 건 의존하거나 강박적인 것인데 그런 측면은 분명히 안 좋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연히 아침에 하는데 컨디션에 따라 안 할 때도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컨디션이 그날그날 다르고 그건 어느 정도 추운 느낌이 드느냐로 주로 판단하는데 저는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무리하게 했다가 크게 아팠던 적도 있습니다. 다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찬물 샤워가 인생을 바꾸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그걸 하고 나서 무얼 하느냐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 찬물 샤워를 알리는 구독자 많은 유튜버나 뇌과학자 같은 사람들은 시간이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사실 찬물 샤워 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도움이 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찬물 샤워를 하고 나서 높은 의욕은 가졌는데 회사에 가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찬물 샤워로 아무리 의욕을 높였어도 그게 상쇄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시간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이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사람들이 희망 쾌락을 콘텐츠와 자기개발서라는 포장지로 싸서 판매하고 돈을 벌어먹는 측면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 직후의 찬물 샤워가 근비대와 스트렝스 증가에 안 좋다는 걸 많이 아실 텐데 그것의 근거가 되는 실험은 정확히 말하면 cold immersion, 즉 꽤 긴 시간의 목욕을 말하는 것입니다. 짧은 찬물 샤워는 큰 영향이 있다고 보기 근거가 부족하고 그 영향이 분명 미미할 것입니다. 물론 가능성이 있으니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일말의 가능성도 없애려면 운동 직후 4시간 정도는 피하면 되겠습니다. 맨날 자기개발 툴 소개하면서 자기개발 산업 행태에 대한 비판을 더 많이 하는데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세상에서는 제가 좀 까칠하고 화가 많아서 그런데 또 그걸 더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많이 섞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정리하면 찬물 샤워는 절대 사기가 아니고 과학적으로 꽤나 검증된 방법입니다. 다만 자기개발 유튜버들이 말하는 것처럼 인생을 바꾸는 툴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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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시도해볼 만한 보조적인 방법일 뿐입니다. 필수도 아니며 찬물 샤워보다 유전자, 전반적인 환경, 습관화 루틴이 훨씬 중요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외국 유튜브 뺏기는 자기개발 유튜브에 속지 않고 진짜 실천하는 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알림 받아보세요.